명조가 출시한 지 벌써 4일차입니다. 다들 게임 재밌게 즐기고 계신가요? 현재 저는 영광 레벨 30을 돌파하고 퀘스트를 전부 클리어한 상태로 남들보다 빠르게 달리며 알아낸 게임에 꼭 도움이 될 만한 꿀팁 8가지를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참고하셔서 더욱 재밌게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현재 이벤트를 통해 5성 캐릭터를 선택할 수 있는 만큼 상시 뽑기권도 빠르게 수급이 가능하면 좋은데 이 회오리 무늬를 5개 추가로 얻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필드에서 기믹을 해체하고 상자를 열게 되면 나무 무늬 조각을 얻을 수 있는데 이걸로 금주성의 기념품 상점에서 뽑기권 5개로 교환이 가능합니다. 뽑기권 이외에도 여러가지 재료로 교환이 가능하기 때문에 필드에서 기믹이 보인다면 잊지 말고 클리어해서 회오리 무늬 5개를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보물탐사기란 맵에 설치하면 주변의 보물상자를 찾아주는 정말 꿀같은 기능입니다. 루프와 스캔을 사용하는 키를 활용하여 3개까지 설치가 가능한데 무한 회수가 가능하고 범위도 넓기 때문에 Maps 사이트를 따로 안 보더라도 상자를 찾는데 유용하게 쓸 수 있습니다. CBT 테스트에서는 탐사도 레벨 중반 이후에 받을 수 있었지만 정식 출시 후 탐사도 레벨 1만 달성하면 바로 받을 수 있게 변경되었기 때문에 비교적 초반부에 빠르게 받을 수 있습니다. 참고로 탐색 진도는 상시 확인이 가능한데 맵을 열고 마우스 휠로 맵을 조금씩 축소하다 보면 지역 이름 아래 탐색 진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물탐사기 외에 별의 소리 등 유용한 보상도 많이 주기 때문에 그때그때 달성률을 확인하여 보상을 받으면 좋습니다. NPC의 위치는 금주성 왼쪽 비콘 건물 안에 있습니다. Maps가 편하신 분들은 댓글창에 남겨드리니 참고하세요. 명조에서 랭크 레벨은 영각 10레벨마다 1씩 오르는데 랭크가 오를 때마다 캐릭터들의 최대 레벨과 무기 레벨을 돌파할 수 있습니다. 랭크 레벨이 오르면 그만큼 몬스터의 레벨 또한 같이 오르기 때문에 쉽게 잡던 몬스터도 갑자기 잡기 어렵게 느껴지실 겁니다. 따라서 랭크 없이 바로 캐릭터들의 레벨과 무기를 돌파시켜줘야 난이도가 쉬워지는데 돌파 재료를 얻는 보스 또한 강력해지기 때문에 피곤한 전투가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영각 레벨 뒷자리가 9가 되면 미리 필요한 보스의 재료를 구해놓고 랭크 레벨을 올리는 걸 추천합니다. 물론 랭크 레벨을 인위적으로 내리는 방법이 있지만 그렇게 되면 보상이 줄어들고 12시간의 제한이 걸리기 때문에 추천하지 않습니다. 캐릭터의 레벨 돌파 시 보스 레벨 말고도 각종 꽃이 필요한데 이 꽃들은 미리 금주성의 약국에서 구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키우는 공명자의 돌파 재료를 확인하여 미리 구입해 놓는 걸 추천드립니다. 캐릭터당 만렙 도달에 필요한 채집물은 60개가 필요한데 상점에서 모든 종류의 꽃들을 15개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필드에서 수집하지 않는다는 가정하에 매주 15개씩 산다고 하면 4주면 캐릭터 만렙까지의 재료를 준비해 둘 수 있게 됩니다. 장소는 금주성 코코에게 구입이 가능하며 판매 개수는 매주 월요일 리셋됩니다.
캐릭터가 전투 중 사망하거나 피가 없을 경우 회복제를 먹는 방법도 있지만 좀 더 편한 방법을 소개해드립니다. 명조는 어디서든 beacon의 텔레포트로 순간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근처 중추 beacon으로 텔레포트하여 부활 및 체력 회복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작은 beacon의 경우 텔레포트는 가능하지만 회복 능력이 없기 때문에 오로지 이동을 목적으로만 사용하셔야 합니다. 명조는 다양한 퀘스트와 임무, 보물상자 등을 통해 별의 소리를 획득이 가능합니다. 이 재화로 상시 뽑기에 사용하는 건 별로 추천드리지 않는데 이유는 현재 명조에서 레벨업마다 많은 뽑기권을 제공하고 직접 플레이해본 결과 별의 소리 사용을 제외하고도 25레벨 전후로 초보자 랜덤 5성 뽑기와 80 뽑기 5성 확정을 통해 5성 캐릭터가 2개 획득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출시 후 현재 기준으로 상시 뽑기 20뽑과 5성 선택권을 추가로 지급해줘서 덱을 꾸리는데 큰 부담이 없기 때문에 별의 소리는 최대한 모아두고 픽업 캐릭터 뽑기에만 사용하여 기간 내 뽑을 수 있는 한정 픽업 캐릭터를 노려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필드를 탐험하다 보면 금색으로 생긴 박스를 볼 수 있는데 이것이 보인다면 반드시 먹고 금주성 골동품 상인에게 가서 멜로디 박스를 제출하고 보상을 받는 걸 추천드립니다. 보상으로 제출할 때마다 등급이 오르며 보상도 달라지는데 여기서 픽업 뽑기권 등 다양한 보상을 주기 때문에 반드시 수집해야 됩니다. 하지만 필드에서 눈에 띄지 않는 곳에 숨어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명조맵스 사이트를 확인하여 위치를 찾는 걸 추천드립니다. 명조에도 중복으로 캐릭터를 뽑을 시 마일리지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명조는 세 가지의 마일리지로 구분되는데 잔진의 산호는 비교적 모으기가 쉽기 때문에 픽업 캐릭터 선택권을 먼저 교환하고 그 다음 픽업 무기 뽑기, 마지막으로 상시 선택권을 구매하여 사용하는 걸 추천합니다. 가끔 시뮬레이션 연습장 근처에 퀘스트가 뜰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경우 근처에서 beacon을 찾기보다 시뮬레이션 연습장 자체에도 beacon처럼 텔레포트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것을 활용하면 이동하는 시간을 아낄 수 있습니다. 또한 맵에서 산악절경도 텔레포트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이상으로 알아두면 유용한 명조 초반 꿀팁을 공유해드렸습니다. 명조의 다양한 정보와 공략을 꾸준히 올리고 있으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더 유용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